평소 향수에 관심이 없던 제가 안나수이 향수 3개를 구매한 이유는 향수병이 이뻤기 때문입니다. 아마 여러분도 향수병을 보시면 홀딱 반하실 거예요. 먼저 안나수이 판타지아를 확인해 볼게요. 박스 디자인부터 너무 제 취향이네요. 전체적인 골드빛의 유니콘이 찰떡이죠. 용량이 30ml라서 그런지 사이즈도 크지 않고 딱입니다. 이제 안나수이 판타지아 머메이드를 열어보겠습니다. 판타지아 머메이드는 전체적으로 은색 컬러에 인어 장식이 돼 있는데요. 향수가 푸른빛을 띄어서 바다가 떠올랐어요. 이건 판타지아 머메이드를 살 때 추가로 들어있던 판타지아 5mm 미니어처 향수입니다. 미니어처 향수지만 퀄리티가 좋습니다. 라뉘드 보헴도 디자인이 이뻐서 벼르다가 머메이드 미니어처와 세트로 팔길래 질렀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라뉘드 보헴 골드를 살펴보겠습니다. 골드의 나비와 꽃조합이 예술이죠? 한 곳에 모아놓으니 더 이쁘네요. 처음에는 괜히 돈 버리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이쁜 물건이 생기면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